한글스타는요, 일단 제 방송국 홈페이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메일로 파일하고 그 다음에 이 하는 방법을 제가 메일로 보내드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파일을 덮어 씌워야 되는데 그 파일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파일을 메일로 받으셔가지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아주 간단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덮어 씌우시기만 하시면 바로 저처럼 이렇게 한글로 말을 하면서 한글로 글자가 나오면서 방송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뭔 일 있어요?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아, 예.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아, 우리 편 투적이네.
예, 예. 뭔 일 있어요? 아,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무슨 일이죠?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이번 판은 제가 시간을 끄는 방법 말고는 답이 없겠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뭔 일 있어요? 예. 작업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무슨 일이죠? 끝.
출동 준비 완료.
예, 예. 뭔 일 있어요?
승률은 그냥 숫자일 뿐이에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승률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뭔 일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승률만 가지고는 절대로 상대를 판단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네네. 예, 예. 작업 끝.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요즘에는 잘하는 사람들이 더 이 승률을 안 좋은 승률로 해서 이 게임을 많이들 하기 때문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송이.
상대가 승률이 안 좋다 그래서 절대로 상대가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또 상대가 이 전적이 좋다고 해서 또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정말 잘하는구나, 물론 못하지는 않겠죠.
뭔 일 있어요?
못하지는 않겠지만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고 그러기 때문에 절대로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승률 가지고 잘한다 못한다를 판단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광물이
절대로 안 돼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나한테 오네요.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무슨 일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간다고요. 실시. 굉장하군요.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실시. 자, 원위치로. 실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굉장하군요. 갑니다.
작업 끝.
자, 원위치로.
무슨 일이죠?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알았다고요.
가만요. 다 막았죠?
뭔 일 있어요?
네, 샷들옵니다.
여긴 후방 지원 대기 중.
어디서 감히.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번 웃어줘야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못 지켰는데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또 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 오겠지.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뭔 일 있어요?
아, 수지학교로님 오랜만입니다. 디디미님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뭔 일 있어요?
방금 전에 3컬러를 막았는데, 아, 아쉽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파이어맨 넘기기.
연구 완료.
어허. 야, 이거 막아라, 진짜. 막아야 된다.
후방 지원 대기 중.
형, 탱크 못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작업 끝.
아니, 저그들 이 정도 시간을 줬으면은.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죽어라! 샷 도전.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예, 예. 작업 끝. 무슨 일이죠?
야, 우리 편 다 막아야 된다, 진짜, 인간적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 그래요?
뭔 일 있어요?
막아줘야지, 우리 편. 그렇지. 아, 좋았어. 잘한다, 우리 편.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이거 잘하면 이기겠는데, 이거 분위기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았어. 한 번 더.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작업 끝. 예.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우리 편 다 잘 막았고 lurker 나옵니다 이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우리 편 투저그 충분히 컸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편 견제만 다 조심하면은
준비 끝났습니다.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
쉽게 이길 수 있는데,
작업 끝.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테란 겁나게 많이 나오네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부속 건물 완성.
어이, 탱크 나왔다. 쉐드라.
연구 완료.
잘 못 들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선빵 때려야 되는데.
붙어볼까요, 송이?
그곳에는 자원을 서 있을 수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예. 여긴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작업 끝. 사거리 확보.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구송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로 출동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작업 끝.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통신 상태 양호.
뭔 일 있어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겁나 많네, 그죠?
도착 1분 전. 진입 중. 경로 확인. 도착 1분 전. 자, 갑니다. 알겠습니다. 도착 1분 전.
잘 못 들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물 포착.
구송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탑승 준비 됐나요? 자, 갑니다.
좋아, 우리 편 잘하고 있어.
알겠습니다. 도착 1분 전. 진입 중.
슬피양님 어서오세요.
예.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통신 상태 양호. 자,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탑승 준비 됐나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우리 편 저그들 빨리빨리 커줘야 돼.
준비 끝났습니다.
탑승 준비 됐나요?
여기 우리 있는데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어디로 출동할까요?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탑승 준비 됐나요?
잘 못 들었습니다.
탑승 준비됐나요? 진입 중. 알겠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어디로 출동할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연구 완료.
탑승 준비됐나요? 알았다, 본부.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이동합니다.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탑승 준비됐나요? 태울까요? 내릴까요?
사거리 확보.
태울까요? 내릴까요?
작업 끝.
통신 상태 양호.
작전 개시.
어디로 출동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통신 상태 양호.
부속 건물 완성.
어디로 출동할까요? 도착 1분 전.
다음 임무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통신 상태 양호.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예. 여긴 못 지겠는데요.
태울까요? 내릴까요?
자, 원위치로. 사거리 확보.
어디로 출동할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1분 전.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았다, 본부. 자, 갑니다. 진입 중.
어, 쉣, 뭐야? 아!
구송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어디로 출동할까요?
와, 이 쌉이었어. 이런, 이씨.
부속 건물 완성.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나 싸베, 나쁜, 더러운 놈, 진짜.
단독 작전 맞습니까?
통신 상태 양호.
여긴 못 지켰는데요.
싸베가 이래디를 오다니, 젠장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또 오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작업 끝. 작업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실시.
말씀해 보십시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저는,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뭐 테란만 골라서 핵을 쏘는 게 아니라, 제가 테란을 골라서 핵을 제가 쏘러 다니는 거죠.
부속 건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제가 테란을 골라서 제가 핵을 쏘러 다니는 겁니다.
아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무슨 일이죠?
제가 주종족이 테란이에요.
부속 건물 완성.
주종족으로 테란으로 제가
뭔 일 있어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핵을 쏘고 다니는 겁니다.
작전 맞습니까? 전방 목표 발견.
탑승 준비됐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탑승 준비됐나요?
자, 이제 핵 쏘러 갑니다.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통신 상태 양호. 알았다.
자, 쉬어갑니다.
본부. 태울까요? 내릴까요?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통신 상태 양호.
아, 클카님 어서오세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알겠습니다.
자, 뻥스 가자.
알았다. 본부. 경로 확인. 자, 갑니다. 알겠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승 준비됐나요? 도착 1분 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걸 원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바라던 바입니다.
뻥스 가자.
후방 지원 대기 중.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여기 한 방 떨어졌죠, 여기. 여기 떨어졌습니다. 여기 두 방 떨어집니다. 야, 할렐루야. 나 이 자식아, 꺼져.
다음 임무는 전방 목표 발견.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좋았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뻥!
에너지가
다 찾아버려, 이 씨들아, 진짜.
이걸 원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상황은 어떻습니까?
어디로 출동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여기 하나 있죠?
단독 작전
여기 하나 꽁꽁 숨겨놨습니다, 여기.
준비 완료.
어디로 출동할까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전방의 목표 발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무슨 일이죠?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뻥스 가자.
상황은 어떻습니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미사일이
태울까요?
상황은 어떻습니까?
내릴까요?
예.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태울까요? 내릴까요?
에너지가
어딘지 못 찾을 겁니다. 여기 있어가지고.
작전 맞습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샤또.
바랍니다.
나이스 샤또.
탑승 준비 됐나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갑니다.
야, 일단 좋아. 9시 help 핵쇼 가자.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어디로 출동할까요?
단독 작전.
어허, 들켰나? 터져라.
전방의 목표 발견.
샤또.
도착 1분 전.
자, help 핵쇼 가자.
발키리까지 있네.
탑승 준비됐나요? 알겠습니다. 알았다, 본부.
바라던 바입니다. 이걸 원했습니다.
오호, 좋아.
에너지가
상황은 어떻습니까?
탑승 준비됐나요?
단독 작전 맞습니까?
자, 우리 편 헬퍼 왔으니까.
탑승 준비됐나요? 진입 중. 자, 갑니다.
좋았어. 넌 뒤졌어, 나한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탑승 준비됐나요? 진입 중.
아주 쉽군.
어디로 출동할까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뻥스 가자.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작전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뻥스! 가자!
유령 작전 개시.
어디로 출동할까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상황은 어떻습니까?
좋아.
이걸 원했습니다.
탑승 준비됐나요?
이걸 원했습니다. 전방의 목표 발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로 확인. 자, 갑니다. 알았다, 본부. 자, 갑니다. 경로 확인. 자, 갑니다.
자, 여기 있죠? 좋았어.
다음 임무는
탑승 준비됐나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진입 중. 알았다, 본부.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나이스, 샷도.
어디로 출동할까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1분 전. 자, 갑니다.
좋았어. 야, 우리 편 저거도 수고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